이천이십사 년 가을 서울의 한 지하철역. 오랜만에 나온 휴가를 만끽하던 해병대 현역 대위 윤서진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그녀는 평소 군복 대신 편안한 민간복을 입고 있었지만 똑바른 어깨와 당당한 걸음걸이에서는 여전히 군인의 기개가 느껴졌죠. 아, 정말 오랜만이네. 윤서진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해병대 특성상 외박이나 휴가가 쉽게 나오지 않는 터라 이런 여유로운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평일 오후 시간대라 그런지 지하철역은 그리 붐비지 않았고 가을 햇살이 계단 사이로 스며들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죠. 윤서진은 천천히 계단을 내려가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직업 특성상 항상 주변 상황을 파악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던 그녀는 오늘따라 유난히 평화로운 일상의 모습들이 새삼 고마웠습니다. 학생들이 웃으며 지나가고 직장인들이 바쁘게 걸어가는 모습, 그리고 어르신들이 천천히 걸어가시는 모습까지. 모든 게 평범하고 일상적이었지만 그래서 더욱 아름다웠습니다. 이런 평범한 일상을 지키는 게 내 역할이지. 윤서진은 뿌듯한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해병대에서 받은 교육과 훈련, 그리고 국가를 지키겠다는 사명감이 그녀의 삶을 지탱하는 핵심이었거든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런 무거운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고 그냥 평범한 삼십 대 여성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계단을 절반 정도 내려왔을 때 윤서진은 문득 어릴 적 어머니와 함께 지하철을 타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께서 항상 말씀하셨던 것이 있었죠. 서진아, 어려운 사람을 보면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거라. 그게 사람다운 일이다. 그때는 단순한 잔소리로 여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씀이 자신의 가치관을 형성하는데 큰 영향을 끼쳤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의 평화로운 휴가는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바뀌게 됩니다. 계단 아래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소리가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거든요. 야, 이 더러운 거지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계단 아래에서 들려오는 거친 목소리가 윤서진의 귀를 파고들었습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몸을 낮추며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죠. 해병대에서 받은 훈련이 자연스럽게 발동된 것입니다. 계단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이십 대로 보이는 건달 세 명이 한 노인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육십 대 정도로 보였고 낡은 옷을 입고 있었으며 머리카락과 수염이 지저분하게 엉켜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노숙자의 모습이었죠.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잃어버린 듯한 슬픔이 서려 있었거든요. 아저씨, 여기 사람들 지나다니는 곳인데 왜 자꾸 앉아 있어요? 건달 중 한 명이 짜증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태도가 점점 더 공격적으로 변하고 있었죠. 미안합니다. 저는 그냥 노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려 했지만 다른 건달이 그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냥 뭐가 그냥이야. 여기서 냄새나게 하지 말고 다른 데 가라고. 건달들의 목소리가 점점 더 거칠어지고 있었습니다. 주변 시민들은 이런 상황을 보면서도 모두 고개를 돌리고 빠르게 지나가기만 했습니다. 누군가는 잠깐 멈춰서서 바라보기도 했지만 결국 관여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죠. 현대사회의 냉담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윤서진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해병대에서 받은 교육 중에는 약자 보호라는 개념이 있었거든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괴롭히는 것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게 그녀의 신념이었습니다. 야, 아저씨. 정말 여기서 안 비켜줄 거야? 이번에는 건달 중 한 명이 노인의 어깨를 거칠게 밀쳤습니다. 노인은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났지만 넘어지지는 않았죠. 그 순간 윤서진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그녀는 천천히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군인의 본능이 깨어나는 순간이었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윤서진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건달 세 명은 갑자기 나타난 여성을 보며 순간 당황했지만 곧 비웃음을 터뜨렸죠. 어? 누구세요? 아가씨가 왜 여기서 간섭해요? 건달 중 가장 덩치가 큰 놈이 윤서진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그는 윤서진이 그저 평범한 젊은 여성으로만 보였거든요. 간섭이 아니라 정당한 제지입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행동이 올바른 건가요? 윤서진은 침착하게 대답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정당한 제지? 우와, 말 좀 어렵게 하네. 아가씨, 여기서 뭔 영웅놀이 하려고 해요? 다른 건달이 비꼬듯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상황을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죠. 영웅놀이가 아니라 기본적인 인간의 도리를 말하는 겁니다. 어르신께 사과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윤서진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신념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 정말 웃기네. 네가 뭔데 우리한테 명령해? 덩치가 가장 큰 건달이 화를 내며 윤서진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주먹이 윤서진의 어깨를 향해 뻗어오고 있었죠. 하지만 그 순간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윤서진은 마치 슬로모션처럼 차분하게 그 주먹을 피하면서 동시에 건달의 손목을 잡아 비틀었습니다. 해병대에서 배운 근접 전투 기술이 자연스럽게 발동된 것이죠. 아! 건달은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머지 두 명도 황급히 덤벼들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윤서진은 정확하고 효율적인 움직임으로 그들을 차례로 제압했죠. 으윽! 아야! 건달 세 명이 모두 바닥에 쓰러져 신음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윤서진은 그들을 내려다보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폭력은 문제 해결의 방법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약한 사람을 괴롭히지 마세요. 주변 시민들은 이 모든 상황을 보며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젊은 여성이 건달 세 명을 순식간에 제압한 것이었거든요. 누군가 이미 경찰에 신고를 한 상태였고 곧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입니다. 무슨 일인가요? 경찰관 두 명이 계단 아래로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바닥에 쓰러진 건달 세 명과 침착하게 서 있는 윤서진, 그리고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노인을 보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죠. 신고 접수된 폭행 사건 때문에 왔습니다만 경찰관 중 한 명이 말했을 때 주변 시민들이 나서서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젊은 여성이 노인을 괴롭히던 건달들을 제압한 거예요. 정당방위였어요. 노인분을 보호하려고 한 거라고요. 시민들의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윤서진은 경찰관에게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해병대 현역 대위 윤서진입니다. 저분들이 어르신을 괴롭히고 있어서 제지했는데 먼저 폭력을 사용한 것은 저분들입니다. 그녀는 군인 신분증을 제시하며 설명했죠. 경찰관들은 여러 시민들의 증언과 윤서진의 설명을 종합해 사건을 정리했습니다. 건달들은 폭행 혐의로 연행되었고 윤서진은 정당방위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었죠. 어르신 괜찮으세요? 윤서진은 구석에 웅크리고 있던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노인은 여전히 두려운 표정을 짓고 있었지만 윤서진의 따뜻한 목소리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투에는 뭔가 교양이 느껴졌죠. 단순한 노숙자의 말투가 아니라 마치 한때 사회적 지위가 있었던 사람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윤서진은 노인을 부축해 일으켜 세우며 말했습니다. 혹시 다친 곳은 없으세요? 괜찮소. 괜찮소. 노인은 계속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아마도 오랜만에 받은 따뜻한 대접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윤서진은 지갑에서 현금을 꺼내 노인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걸로 따뜻한 식사라도 하세요. 추운 날씨에 몸 건강히 하시고요. 이건, 이건 너무 많소. 노인은 당황하며 손을 저었지만 윤서진은 억지로 그의 손에 돈을 쥐어주었습니다. 음식값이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사람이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건 당연한 권리니까요.
윤서진의 말에 노인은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들 모두는 곧 벌어질 놀라운 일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윤서진이 노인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지하철역을 떠나려던 바로 그 순간 지하철역 입구에 고급 승용차 두 대가 연달아 멈춰섰습니다. 차종은 벤츠 S클래스였고 번호판을 보니 법인 차량 같았죠. 평상시라면 그냥 지나쳤을 광경이었지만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들은 모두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은 중년 남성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차에서 두 명, 두 번째 차에서 한 명이 내렸는데 모두 급하게 지하철역 안으로 들어왔죠. 그들의 표정은 매우 심각했고 마치 무언가를 간절히 찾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그들 중 한 명이 큰 소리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윤서진은 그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정장 입은 신사들이 바로 자신이 방금 도움을 준 그 노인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회장님이시네요. 신사 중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사람이 노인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안도감과 동시에 걱정이 섞여 있었죠. 회장님, 저희가 얼마나 찾았는지 아십니까? 한 달 동안 밤낮으로 찾아다녔는데. 다른 신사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노인은 그들을 보더니 갑자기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회장님이라니. 나는 그냥. 그는 뭔가 기억하려는 듯 머리를 감쌌지만 쉽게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윤서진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자신이 도움을 준 노숙자가 회장이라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그녀는 그 자리에 서서 상황을 지켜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회장님, 이제 집으로 가시죠. 모든 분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신사 중 한 명이 노인의 팔을 조심스럽게 부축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노인의 시선이 윤서진을 향했죠. 저분, 저분이 나를 도와주었소. 노인이 떨리는 손으로 윤서진을 가리켰습니다. 신사들은 그제야 윤서진의 존재를 알아차렸죠. 혹시 저희 회장님을 도와주신 분이세요? 신사 중 한 명이 윤서진에게 다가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그의 태도에서 깊은 존경심이 느껴졌습니다. 윤서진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근데 정말 회장님이시라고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분은 저희 태양그룹의 회장님이십니다. 신사 중 한 명이 명함을 꺼내며 윤서진에게 건넸습니다. 명함에는 태양그룹 비서실장 김정수라고 적혀 있었죠. 태양그룹이라면 국내 십 대 대기업 중 하나였습니다. 한 달 전부터 회장님께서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집에서 나가신 뒤 행방이 묘연해졌죠. 김정수 비서실장이 자세한 사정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온 서울을 뒤져가며 찾았는데 한 달 동안 아무런 단서도 없었습니다.
경찰에도 신고했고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는데. 다른 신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윤서진은 믿기 어려운 현실 앞에서 당황스러워했습니다. 그럼 어르신께서 이 한 달 동안 계속 노숙을 하셨다는 말씀인가요? 안타깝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치매 증상 때문에 기억을 잃으시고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거리를 헤매셨던 것 같습니다. 김정수가 슬픈 표정으로 설명했습니다. 회장님, 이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한 달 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까요? 또 다른 신사가 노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노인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이었지만 그들의 얼굴을 보니 조금씩 기억이 돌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태양그룹, 태양그룹. 아, 맞다. 내가. 그는 머리를 감싸며 기억을 되찾으려 노력했죠. 천천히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회장님이 무사하시다는 것입니다. 김정수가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노인이 윤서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분. 저분이 나에게 음식을 사주었소. 그리고 나쁜 사람들로부터 구해주었소. 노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었던 회장님을 구해주시다니. 김정수가 윤서진에게 깊이 인사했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을 도와드린 것 뿐이에요. 윤서진은 여전히 이 모든 상황이 꿈 같았습니다. 회장님을 구해주신 은혜를 꼭 보답하고 싶습니다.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김정수가 말하려 했지만 윤서진은 손을 저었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어르신이 무사히 가족들 곁으로 돌아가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윤서진의 말에 신사들은 더욱 감동했습니다. 하지만 이 만남이 단순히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일주일 후 윤서진은 평소처럼 부대에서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해병대 대위로서의 일상은 언제나 바빴지만 그날 계단에서 일어난 일은 가끔 생각날 뿐이었죠. 그런데 그날 오후 부대 우편실에서 그녀에게 특별한 편지가 한 통 배달되었습니다. 윤서진 대위님, 편지 왔습니다. 우편 담당 병사가 정중하게 편지를 건넸습니다. 발신인을 보니 태양그룹 법무팀이라고 적혀 있었죠. 윤서진은 궁금한 마음으로 편지를 뜯어보았습니다. 편지 내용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태양그룹 회장이 윤서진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녀의 선행에 대한 보답으로 특별한 기부를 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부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죠. 국방부 산하 병영복지재단에 백억 원을 기부하며 이 기부금은 전적으로 윤서진 대위님의 선행에서 비롯된 것임을 명시합니다. 편지를 읽는 윤서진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편지 뒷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윤서진 대위님께서 전역 후 진로를 고민하신다면 저희 태양그룹에서 임원 자리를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대위님의 인품과 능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윤서진은 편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믿기 어려운 내용이었거든요. 자신이 단순히 선량한 마음으로 도움을 준 것이 이런 결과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건, 이건 너무 과분한 것 같은데? 윤서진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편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회장님께서 치매 증상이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따뜻한 관심과 도움을 받은 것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대위님의 선행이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며칠 후 국방부에서 윤서진을 불러들였습니다. 태양그룹의 거액 기부 소식이 알려지면서 그녀의 선행도 함께 주목받게 된 것이었죠. 칠 장 뜻밖의 상속 서류 계속. 국방부는 윤서진에게 감사장과 함께 특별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윤서진 대위의 선행이 군의 위상을 높이고 나아가 사회에 큰 귀감이 되었다는 이유에서였죠. 시상식에는 언론사들도 참석해 이 훈훈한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장병이 있어서 우리 해병대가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부대장이 윤서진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동료들도 모두 그녀를 축하해 주었죠. 하지만 윤서진은 여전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저는 정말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또 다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태양그룹에서 추가로 전국의 노숙자 쉼터와 복지시설에도 대규모 기부를 한다는 것이었죠. 회장이 직접 노숙자 생활을 경험하면서 그들의 어려움을 실감하게 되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윤서진 대위님의 선행이 나비 효과가 되어 사회 전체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태양그룹 비서실장 김정수가 전화를 통해 전했습니다. 회장님께서 꼭 한 번 더 뵙고 싶어 하십니다. 윤서진은 고민 끝에 휴가를 내서 태양그룹 본사를 찾아갔습니다. 회장실에서 만난 노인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깔끔한 정장을 입고 예전의 기품을 되찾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정말 고마웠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직도 거리를 헤매고 있었을 겁니다. 회장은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어르신께서 건강을 되찾으셔서 다행입니다. 저는 정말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윤서진의 겸손한 태도에 회장은 더욱 감동했습니다. 이런 분이 바로 진짜 군인이군요. 나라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을 지키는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회장의 말에 윤서진은 깊이 공감했습니다. 한 달 후 윤서진은 새로운 임무지로 발령받았습니다.
이번에는 해외 파견 근무였죠. 출발 전날 부대에서는 그녀를 위한 작은 송별회가 열렸습니다. 서진이 덕분에 우리 부대가 유명해졌네. 해외에서도 명예를 떨치고 와. 동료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습니다. 윤서진은 웃으며 대답했죠. 저는 그냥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고요. 출발 당일 공항에서 뜻밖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태양그룹 회장이 손자와 함께 윤서진을 배웅하러 온 것이었죠. 회장의 손자는 초등학생 정도로 보였는데 윤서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를 구해주신 분이시죠? 정말 감사해요. 할아버지가 없었다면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의 순수한 감사 인사에 윤서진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좋은 할아버지를 두셨네요. 앞으로 할아버지 건강 잘 챙기세요. 윤서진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대위님, 해외에서도 건강하시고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회장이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윤서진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단순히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 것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선한 선택을 할 수 있구나. 윤서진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어릴 적 해주셨던 말씀이 다시 떠올랐죠. 어려운 사람을 보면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거라. 해외 임무지에 도착한 후에도 윤서진의 이야기는 계속 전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녀의 선행을 다룬 다큐멘터리가 제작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윤서진 챌린지라는 것까지 생겨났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선행을 실천하자는 움직임이었습니다. 태양그룹은 약속대로 매년 노숙자 지원 사업을 확대했고 윤서진의 이름을 딴 장학재단도 설립했습니다. 그 모든 것의 시작은 지하철역 계단에서의 작은 용기였죠. 몇 년 후 윤서진이 전역하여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녀는 태양그룹의 제안을 정중히 거절하고 대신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받은 감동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라는 이유에서였죠. 지금도 윤서진은 전국을 돌아다니며 소외된 이웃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깨닫게 됩니다. 작은 선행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를요. 계단 아래에서 시작된 작은 용기가 사회 전체에 따뜻한 바람을 불러일으킨 이야기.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윤서진처럼 용기를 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관심과 도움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